본 방송을 시청함으로써 생기는 물질적, 정신적, 육체적 피해, 성적 가락, 인성 변화, 불면증, 가정 불화, 왕따, 귀차니즘 등에 대해 김핑쿠 TV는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경고드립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 여러분, 핑아. 오늘은 이 소시지맨의 상자가 새로 나왔습니다. 어떤 상자들이 나왔는지 한번 구경부터 해보겠습니다. 럭셔리 보급함에 북유럽 신화 세트가 나왔습니다. 오딘, 토르, 로키, 헤라, 그리고 뿜뿜건 스킨도 나왔네요. 그리고 세 가지의 럭셔리 보급함이 또 나왔는데요. 빨간 모자 럭셔리 보급함. 이것 너무 귀엽다. 그리고 뮤직시티 밴드 럭셔리 보급함. 오, 이것도, 와, 이 뭐야? 너무 예쁜 스킨인데요? 와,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. 그리고 챔피언 럭셔리 보급함. 와, 이것도 와. 그리고 상자를 랜덤이 아닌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상자도 나왔습니다. 와, 하나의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다는 게, 저희가 원하는 스킨만 골라서 확정적으로 가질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이거 너무 귀여운데? 이거는 사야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샤이닝 스타 세 가지의 이런 바로 구매할 수 있는 상품까지. 그리고 저는 이 빨간 모자 세트 또 귀염 뽀짝하기 때문에 이거를 얻기 위해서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상자깡이 좀 제가 생각하기에 혜자라고 생각을 하는 게, 상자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지만 10개 중에 1개는 중복되지 않은 아이템이 확정적으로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나올 때까지 무한정으로 계속 까는 게 아니라 최소 10번만 까면은 저희가 원한 이 상자 안에 있는 아이템을 모두 얻을 수가 있습니다.
이번에 빨간 모자 세트 확정적으로 나오겠죠? 빨간 모자 세트만 못 얻었으니까. 역시 불필요하게 상자를 더 여러 번 까지 않아도 이렇게 확정적으로 이 상자 안에 있는 모든 아이템을 다 얻었습니다. 또 AK 좀 자주 쓰니까 AK 스킨도 확정적으로 하나 사고요. 이 뚫어뻥 스킨은 귀엽기 때문에 하나 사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싶었던 스킨을 꽤 저렴하게 제가 <laughs> 생각하기에 많이 뽑은 것 같아요. 이런 혜자 이렇게 줘도 되나? 어쨌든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예쁜 스킨 많이 얻으시길 바랄게요. 핑바!